자, 로보티즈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로보티즈가 지난 25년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10배 이상, 10배거 이상 상승이 나왔고 12월을 기점으로 조정에 들어왔습니다. 이에 따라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자, 여전히 이 로봇이라는 건 올해에도 주도 섹터일 수밖에 없고 더욱이나 CES 2026이 시작이 되었죠. 다시 한번 로봇주로 수급이 쏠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로보티즈 역시 다시 한번 반등하는 추세가 나와주고 있고 올해도 역시 로봇 대장주는 로보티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렇게 CES 2026이 시작이 되었고 단연 그 주인공 누굽니까? 로봇이다라고 나와주고 있죠. 자, 결국 그렇기 때문에 올해에도 주도 섹터는 로봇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수급이 또 한번 쏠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CES에 단연 LG도 참여를 했죠. 홈로봇 LG 클로이드를 선보인다. 다섯 손가락 자유자재로 주먹 인사까지 가능하다. 자, 로봇손 그리고 LG전자 로봇회사 어딥니까? 우리의 로보티즈죠. 자, 헌데 이 로보티즈의 로봇손은 이미 글로벌 빅테크들 선주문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알 법한 오픈 AI 이외에도 구글과 애플이 고객사로 거론이 되고 있고, 자, 그만큼 기술력을 인정을 받고 있고 선주문이라는 건 매출이 올라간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 김병수 대표가 어떤 말 했습니까? physical AI 이후에는 로봇 시장 비교 불가할 만큼 커진다. 올해 매출 20% 이상 성장을 시킬 거다. 자, 이제 실적 시즌이 다가오고 있죠. 실적 발표가 되게 되면 로봇주들이 다 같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제는 기대감만 있는 종목들은 죽을 거예요. 잡주들은 죽을 거다라는 부분이죠. 자, 더욱이나 이 젠슨황 선택이 누구였습니까? LG였고 로봇 AI 새 성장 동력 확보하겠다. 엔비디아와 AI 모델 구축 협력하겠다. 자, 결국 AI의 선두주자 엔비디아의 선택은 LG였고 로봇에 대해서 같이 협력을 하겠다. LG전자 로봇 어딥니까? 로보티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올해에도 단연 대장주로 자리를 잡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이 로보티즈가 최근에 주식이 빠졌던 이유가 자기 주식 처분을 결정했죠. 자, 헌데 이유가 경영상 재원 확보 목적이다. 자, 물론 이 처분 예정 금액이 400억이 넘기 때문에 큰 돈이죠. 주가에는 단기적으로 악재라고 볼 수 있겠지만, 자, 말 그대로 장중에 던지는 게 아닙니다. 장후 주가에 큰 영향이 없을 때 판다라는 부분이고, 더욱이나 이 부분에 대해서 경영상 재원 확보 목적이다. 다른 곳에 돈을 쓰겠다라는 게 아니에요. 자, 결국 저는 이 이슈는 그렇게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이슈는 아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건 여전히 주도 섹터는 로봇이라는 거예요. 자, 결국 이렇게 글로벌 빅테크들 선주문을 받고 있고 젠슨황의 선택까지 받았죠. CES 2026이 시작을 하면서 로봇에 대해서 다시 한번 수급이 쏠리고 있는데 올해도 단연 이 로봇 대장주는 로보티즈입니다. 자, 목표가 저는 80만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이 80만원 누군가는 너무 높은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올해 정말 이 꿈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올 겁니다. 여전히 지금도 저평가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리고 물론 제가 이 로보티즈 관련해서 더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들도 준비해봤는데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리기 전에 로보티즈는 우리가 가지고 가야 되는 종목이죠. 자, 그리고 우리는 주식하는 목적은 딱 하나밖에 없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주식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26년이 시작점인 만큼 1년 주식 농사 준비하셔야 되는 타이밍이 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또 한번 올해에 돈이 될 수 있는 제2의 로보티즈, 자, 알짜배기 종목들까지 준비해봤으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많은 분들 도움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이 주식이라는 것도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다른 일들과 마찬가지로 이 한 해의 시작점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죠. 바로 이 처음의 시작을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의 연말에 이 계좌가 달라지는 겁니다. 제가 이번에도 2026년 꼭 사야 될 주식 탑3를 준비해봤는데 정말 이 기업의 분석이라든지 공시라든지 매출, 실적, 그리고 이런 정보들 모든 걸 꼼꼼히 뜯어보고 이렇게 선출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들 놓치시면 단언컨대 우리 여러분들 1년 주식 농사를 망치는 겁니다. 자, 제가 작년 이맘때쯤이었죠. 똑같이 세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고, 첫 번째로 대표적인 조선, 바로 이 대장주죠. 한화오션 추천드렸고 400% 이상의 상승 나와줬습니다. 자, 두 번째로 원익 IPX 대표적인 반도체 장비주이고 최근에 삼성전자 힘입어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죠. 400% 이상의 상승이 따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로봇 대장주였죠. 로보티즈를 추천드렸고 미친 듯한 폭등이 나오면서 10배거 이상 나와줬죠. 무려 1200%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 당시에 추천도 받아가셨던 분들 돈 많이 버셨을 거예요. 자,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빠르게 알려드리자라면 첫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5,100원 수준입니다. 목표가는 제가 5만원 이상 바라보고 있고, 자, 이 말은 10배거 이상까지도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기업은 반도체 패키징 공정 관련주이고 지금 이 반도체 패키징 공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고 무려 100조 원 영업시대를 연다라는 말이 붙어주고 있죠. 자, 이에 따라 가장 빠르게 어떤 관련주들이 움직입니까? 장비 관련주들 움직여줬죠. 장비가 있어야 반도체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 이후에 움직여주는 게 어떤 거냐면 바로 이 패키징 공정이에요. 테스트를 거쳐야 어떤 물건이던 어떤 물품이던 팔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부터의 핵심적인 수혜주가 될 거고 삼성전자향 매출 비중이 무려 82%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장비 업종들이 원익 IPX를 비롯해서 50%를 조금씩 넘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 기업은 80%를 넘어간다? 엄청난 상승이 예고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3,700원 수준인데 저는 목표가를 2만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6배 정도 올라갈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이 기업은 로봇 감속기 관련주인데 이 감속기라는 게 로봇의 핵심입니다. 대표적으로 국내에서는 우림 PTS, 뭐 SPG 등등등 있는데 엄청 많이 올라왔죠. 자, 근데 이 기업은 아직 이 감속기 관련주로 움직여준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상반기에 이렇게 삼성, LG 공급 계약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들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종목은 현재가는 3,200원 수준, 예상 목표가는 15,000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5배 정도 보고 있다라는 거고, 자, 이 기업 SMR 원전 핵심 부품 관련주인데 원전이라는 건 이제는 AI 시대에 뗄래야 뗄 수가 없죠. 필수 자원이다라고 볼 수 있고 결국 AI는 대규모 전력을 필요로 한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에너지원 어디서 땡겨 와야 되냐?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원전만 감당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 원전이 지금도 시작점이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이 기업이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라고 한 번씩 들어보였을 텐데 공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역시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이 종목들 2026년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방송하는 사람 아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4369-8494, 010-4369-8494번호로 자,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뭐 사칭이라던가 최근에 뭐 개인정보 유출 많았죠. 이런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으니 2026년 나도 주식으로 돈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라면 지금은 놓치시면 안 되죠. 떠나간 버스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 이 구독 버튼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번호 010-4369-8494, 010-4369-8494번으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한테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2026년 주식 농사 제가 이 풍년이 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로봇이 주도 섹터라는 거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트럼프 정부가 AI 다음은 로봇이다, 로봇 산업 지원하겠다라는 말이 붙었기 때문에 수급이 쏠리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하죠. 자, 더욱이나 이건 국내도 마찬가지예요. 4대 그룹 모두 미래 먹거리로 점찍은 건 로봇이고 삼성, LG, SK, 현대차 모두 지분 투자가 들어가고 있고 LG가 2대 주주로 있는 건 바로 우리의 로보티즈죠. 자, 그렇다 보니 국내에서는 AI 넘어서 내년부터는 로봇 전쟁 본격화하겠다, 삼성과 LG 대비태세 들어가고 있는데 최근에 LG 누구의 선택을 받았습니까? 자, 바로 이 AI의 선두주자다라고 볼 수 있는 엔비디아의 선택을 받았죠. 젠슨황 수혜자 LG가 주목이 되고 있다. 로봇 AI로 새 성장 동력 확보해 하겠다. 엔비디아와 AI 모델 구축 협력에 들어가고 있고 결국 이 엔비디아의 선택은 LG였다라는 거예요. 헌데 LG의 로봇 어떤 겁니까? 바로 이 로보티즈죠. 그렇기 때문에 로보티즈가 주도주, 대장주 역할을 지금 그리고 내년에도 계속적으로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더욱이나 이 로보티즈는 기대감만 있는 게 아닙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 바로 현대차의 로봇 기업이죠. 현대 로보티즈 액추에이터를 구매를 했다. 자회사 로봇 회사가 있는데 로보티즈의 액추에이터를 구매를 했다라는 건 이 부분에 대한 기술력은 로보티즈가 독보적이다라는 걸 인정을 했다라는 거고, 자, 이 부분은 국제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로보티즈의 로봇선 글로벌 빅테크들 선주문이 들어오고 있다. 자, 오픈 AI 이외에도 구글과 애플이 고객사로 거론이 된다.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알 법한 오픈 AI, 구글, 애플 등등등 이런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선주문을 들어가고 있다라는 건 지금 이 로보티즈의 로봇선을 기술력을 인정을 했다라는 거고, 선주문이 어떤 뜻이죠? 말 그대로 잠재적인 매출이죠. 지금보다 계속해서 실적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실적이 올라가는 기업의 종목, 이 주가 어떻게 됩니까? 덩달아 올라갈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서 김병수 로보티즈 대표가 어떤 말 했습니까? physical AI 세상을 바꿀 기술이다. 자, 로봇 붐의 액추에이터를 공급 증가가 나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적인 설비 투자를 하겠다. 자, 설비 투자를 한다라는 건 capa, 생산 능력을 늘리겠다. 쉽게 말해서 공장을 늘리겠다라는 거죠. 자, 이 말은 수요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늘리겠다라는 부분이고, 이에 따라서 무려 6년 만에 흑자 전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LG전자가 2대 주주로 있는 국내 로봇 기업 로보티즈가 세계적으로 로봇 수요 증가에 따라서 올해 6년 만에 흑자 전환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따라와주고 있다. 자, 특히 주력 제품인 액추에이터, 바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판매량이 급증하고 있고, 회사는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대규모 설비 증설을 계획을 하고 있다. 설비 증설이 들어간다라는 건 바로 이 수요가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수요가 있다라는 건 지금 이 매출이 올라갈 수 있다, 증가를 할 수 있다, 실적이 좋아진다라는 부분에 루트가 정해질 수 있는 거죠. 결국에는 AI 시대는 지금 누가 뭐라 해도 시작이 되고 있고, 돈의 흐름은 어떻게 가고 있습니까? AI에서 반도체로, 반도체에서 로봇으로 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죠. 자, 이 흐름을 체크하시면 돈이 당연히 따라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엔비디아와 협력, 그리고 글로벌 빅테크들이 선주문을 넣었다. 국내 4대 그룹 역시도 미래 먹거리로 손잡은 게 바로 이 로봇이다. 최근에 유상증자 자금 조달은 2배로 넘어났죠. 그러면서 설비 투자를 하겠다. 생산량이 늘어난다라는 건 공급량이 늘어난다라는 거, 그렇다면 매출이 올라갈 수 있다. 자, 지금 이 로봇선이 글로벌 빅테크들 선주문에 들어갔다. 자, 루머이긴 하지만 테슬라 공급까지도 들어갈 수 있다. 자, 이 말은 전 세계의 돈의 흐름은 로봇으로 가고 있고, 그 중심에는 국내에는 로보티즈가 있다라는 부분은 당연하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속적으로 로보티즈가 최근에 신고가를 찍고 조정이 들어왔지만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내년을 넘어서 내후년 계속해서 이 로봇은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그 분야의 중심은 로보티즈다. 꾸준히 우상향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